걸었습니다. 걸었어. 오곡대. 우와, 이거 뭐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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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우와, 우와, 와, 큰 거 하나 나옵니다. 와, 뜰 잡혔는데. 와, 뜰 잡. 지덩이 닿죠? 여기 34, 34입니다. 34. 야, 붕어 깨끗합니다. 34붕어입니다. 34. 아, 붕어. 기가 막히죠? 깨끗합니다. 붕어, 이거. 34붕어. 아, 이 성깔 보세요. 기세 온 거. 아, 빨리 놔달라고 합니다. 방생하겠습니다. 고맙다. 잘 살아.